경제적 자유라는 것이 나를 어떻게 좀 바꿔놓는지.
음. 일단 처음에는 그렇게 와닿지 않아요. 예, 공이 너무 많고, 어?
음.
잘 안 주네? 막 느꼈을 때. 어, 생각보다 안 주는데?
주변 <laughs> 세쿼이어 이제 투자를 받고 고속 성장을 했어요.
약간. 네. 네.
먼저 제안이 와서 엑싯을 좀 상상을 하게 됐는지, 아니면은 엑싯이라는 게 이제 회사가 이제 성장을 하고 있는데 스멀스멀 엑시트 엑시트 이렇게 됐는지, 아니면 뭐 어떤 벽에 부딪혔다든지, 뭐 어떻게.
캬, 이거 어려운 얘기다. <laughs>
일단 야놀자 이수진 대표님은 비전이 굉장히 크신 분이고, 제가 제일 처음에 기억한 거는 big picture란 말씀을 쓰셨어요.
예. 네.
처음으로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얘기를 했던 게 한 삼, 사 년 전인 것 같아요. 굉장히 오래 전이었고, 그때 이제 데일리호텔의 비전을 되게 좋게 보셨고, 우리가 어차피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게 같은 거 아니냐, 같이 해볼까?
음. 음.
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
그렇죠.
음.
근데 그때는 저희 회사에도 자신감이 있었고, 저도 더 배우고 싶은 욕구가 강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뭐 특별히 액션을 하진 않았지만, 그 이후로도 그런 거에 대한 가벼운 토크는 계속했죠.
음. 음.
진지한 토크는 이제 일 년 정도 얘기를 했고, 네.
음.
그, 그렇게 따지면 진지한 토크도 꽤 오래 했죠.
노답 퓨처잖아요. 정말 미래 관점에서 봤을 때 어, 나는 이거 호텔 예약 이걸로 시작을 했고, 이제 뭐 야놀자도 이제 모텔 예약으로 이제 시작을 했는데, 지금은 이제 뭐 rest 산업을 뭐 혁신하는 뭐 슈퍼앱이 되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그런 비전을 이제 그리고 있는데, 막상 시작해 보니 아, 이게 결국 이것과 맞닥뜨리게 되는 비즈니스였구나.
네. 네.
이제 미래를 그려봤을 때 이런
음.
음.
건 없었을까?
일단 저희 회사는 오투오 서비스였으니까 기존에 어, 아이티화 되지 않은 걸 아이티화 하는 것만으로도 기회가 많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.
네.
네.
뭐 대표적인 게 티켓 같은 것도 있겠고,
음.
음.
뭐 호텔 예약도 그런 분야였고,
음.
푸드도 하셨잖아요.
네, 푸드도 했고,
음.
네.
푸드도 저는 지금도 여전히 유효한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고, 뭐 항공권 이야기라든지, 그리고 요즘, 요즘 액티비티 예약도 많이 하죠.
네, 그렇죠. 그렇죠.
그 외에 사람이, 그리고 저는 또 제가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분야가 사람 간의 만남의 영역. 그러니까 여행을 가면 저는 여행을 굉장히 많이 가는 편인데, 결국 그게 어떤 단계를 지나가면 가서 뭘 하느냐보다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가 훨씬 기억에 많이 남거든요.
음.
그렇네요.
저는 그 부분도 중요한 비즈니스가 될 것 같아요.
음.
그런 것들이 이제 점점 아이티화 되면서 아이티 없는 여행은 상상하기 어려운 시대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.
되게 재밌네요. 에어비앤비는 여행은 살아보는 거야, 근데 여행은 이제 만나는 거야.
음. 저는 그렇게 정의해요.
네. 엑시트 뭐 과정은 좀 어느 정도 걸렸고, 주요한 이야기나 뭐 논점들은 뭐였고. 네.
진지하게 이야기를 했던 건 일 년 정도고, 그다음에 조건에 대한 이야기도 육 개월 정도 했고,
네.
아, 육 개월이면 진짜.
그 육 개월 안에는 그들이 제시한 조건에 대한 검증, 그 우리가 보여준 데이터에 대한 검증이 포함된 시간이었어요. 음.
데일리 라이프에 있어서 뭐가 제일 달라졌어요?
음. 내 자부심? 결국 모든 사업가들의 끝이잖아요. 저도 그랬고 언젠가 끝이 올 거란 걸 알고 그걸 상상하면서 했는데 그걸 결국 제가 왔잖아요. 그거 자체가 저는 세 번째 라이프라고 생각하거든요.
음.
첫 번째는 사업을 하기 전, 두 번째는 사업을 하고 있는 그 과정, 세 번째는 사업을 한 이후의 음.
음. 음.
삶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그 세 번째 문을 내 스스로 열어냈다는 거 어쨌든 예, 그게 뭔가 다 아주 강압적인 외부의 힘이 아니라 나의 어느 정도 의지가 반영된 나의 선택으로 마무리를 지었다는 거,
멋지다.
음.
음.
그게 내 자신에게 제일 큰 자부심이고 그 자부심은 제가 다음에 어떤 일을 하더라도 난 잘할 수 있을 거야 라는 자신감으로 연결이 돼요.
음.
그게 지금 저에게 굉장히 많이 있고 내가 사업을 하든 투자를 하든
맞아요.
음.
어쨌든 긍정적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으니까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.
음. 음.
네, 투자든 사업이든 빨리 배우고 싶고 적극적으로 하고 싶고 음.
음.
그런 마음과 에너지가 있거든요. 네, 그게 제일 큰 변화.
음.
두 번째는 좀 작은 거지만 주변의 인정.
음.
음.
네, 그런 것도 있고 좀 세 번째는 이제 경제적인 안정.
음.
제가 부모님에게도 용돈을 드릴 수 있고 부모님이 깜짝 놀라실 정도의 용돈을 드리고 나 음.
음.
스스로도 뿌듯하고 부모님도 뭔가 좋아하시고 같이 가족여행도 갈 수 있고 사업을 하는 과정엔 그런 게 쉽지 않거든요.
네. 음. 그쵸.
뭔가 사업적 성공 외에 다른 개인적 가치를 추구하기 쉽지 않은데 이제 내가 친구들한테도 베풀 수 있고 가족한테도 베풀 수 있고 누구를 만나더라도 내가 식사를 먼저 대접할 수 있는 그런 자신감?
음. 음.
음, 그런 게 제일 많이 바뀐 것 같아요.
엑시트를 하면 이런 개인적인 어떤 인생에 필요한 자금보다 더 많은 돈을 보통 벌게 돼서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내가 뭔가 새로 사업을 하시는 분도 있고 음.
음, 맞습니다. 네.
투자를 하시는 분도 있고 둘 다 하시는 분도 있고 음.
네.
앞으로는 뭐 하고 싶으세요?
그거에 대한 고민을 사실 제일 많이 했는데 딱 하나만 뽑는다면 저는 사업가의 삶을 다시 선택할 것 같아요. 네. 네. 의심의 여지가 없고 네. 그 이유는 제가 딴 거를 많이 해봤는데 다른 거는 사업만큼 저에게 큰 보람과 원동력을 주지 못했어요. 네.
음.
운동을 하거나 취미 활동을 하는 거는 물론 중요하고 좋은 거죠. 행복한 거죠. 그렇지만 그건 사업을 하면서도 할 수 있고 충분히 밸런스를 맞출 수 있는 영역이에요. 근데 사업이란 거는 내 스스로 시작하지 않으면 누구도 열어주지 않으니까 내가 분명히 선택해야 하는 길이니까.
음. 음.
근데 저는 그거를 선택하고 싶다라고 되게 확신을 가졌고, 두 번째는 내가 가진 경험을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전달해주는 투자자로서의 활동도 하고 싶다.
음.
내 경험이 도움이 되더라 라는 생각이 들었고, 어, 이걸 많이 나누면은 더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미래에 뭔가 내 경험을 활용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사실 엑시트 하면은 그 가장 궁금해하는 게 경제적 자유인 것 같아요.
음, 음,
특히 이제 테헤란로에 뭐 술 마시는데 이런 데 가면은 창업가들인가 봐요. 이제 테이블에 창업가들 이렇게 보여가지고 얘네 엑시트했다는데 부럽다. 막 예전에 봤었는데 뭐 이런 얘기 막 옆 테이블에서 들리고 그러거든요.
음. 네네.
근데 두 분한테 좀 여쭤볼게요. 이제 내가 이제 살면서 필요한 돈보다 뭐 좀 많은 액수가 갑자기 이제 띠링 하고 이제 입금됐습니다 할 때 기분이 어떻고 한 한 달 뒤는 기분이 어떻고 약간 경제적 자유라는 것이 나를 어떻게 좀 바꿔놓는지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.
음. 네. 음.
어떠셨어요?
아, 저부터 말씀드릴까요?
최근에 입금되셨잖아.
어, 일단 처음에는 그렇게 와닿지 않아요. 예, 공이 너무 많고 상상하던 순간이긴 한데 현실적으로 왔을 때 좀 비현실적으로 많이 느껴졌고
음.
음.
시간이 지나면서 이거를 현실적으로 느끼는 거는 어? 잘 안 주네? 막 느꼈을 때 어, 생각보다 안 주는데?
줄어.
약간 왜냐하면 사람은 쓰던 대로 쓰거든요.
<laughs>
음.
아.
예, 내가 막 뭐 백억이 생기든 천억이 생기든 떡볶이 좋아하는 사람이 갑자기 막 스시를 먹지 않아. 예, 그러니까 나도 살던 대로 사는 거예요.
음.
근데 그전에는 이걸 뭔가 내가 살던 대로 살면은 통장 잔고 팍팍팍팍 줄잖아요.
네.
음.
이제 이게 잘 안 줄어.
음.
그러니까 어, 좀 더 써도 되네? 더 써도 되네?
이제 그러다 이제 이제 월 결산하면 다시 더 채워져 있어.
네.
이자율이 그렇게 안 높아요.
네.
아, 그래도 떡볶이가 몇천 원인데.
예.
음.
떡볶이는 제가 사드릴게요.
네.
네.
<laughs>
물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투자를 잘 하면은 그렇게도 될 수 있겠죠.
음.
그거를 일단 느꼈을 때가 제일 좀 현실적이었던 순간인 것 같아요. 내가 뭔가 지출을 해도 지출이 내 삶에 그렇게 큰 영향을 안 주는구나라는 걸 느꼈을 때
음.
음.
어, 생각보다 맛있는 걸 먹어도 괜찮고 생각보다 편하게 지내도 되고 생각보다 사람들한테 베풀어도 괜찮구나라는 거를 step by step으로 느끼거든요.
음. 음.
창업가 분들이 그런 순간을 이야기하는 거는 전 당연하고 저 역시도 굉장히 그랬고, 다만 그때 내가 알지 못했던 거는 엑싯을 한다고 한들 그 마인드 자체에서는 자유로워질 수 없어요.
음. 음.
즉 무슨 얘기냐면 그때 그런 생각을 하는 거는 결국 오지 않는 미래 혹은 누군가와의 비, 비교거든요.
음.
그 사람도 어떻게 보면 그런 과정을 거쳐서 엑싯을 했었을 텐데 그 결과만 딱 놓고 비교하는 거잖아요. 나는 못한 사람, 그 사람은 한 사람.
음.
엑싯을 하고 제가 보니까 똑같은 게 음. 나는 조금 한 사람, 나보다 많이 한 사람.
그쵸.
나보다 많이 한 사람보다 나보다 엄청 많이 한 사람.
음.
나보다 엄청 대단한 사람. 이라고 계속 비교가 되는 거예요.
네.
근데 그거는 저는 제가 아무리 뭔가 더 잘 되고 성공을 하고 돈을 많이 벌어도 끝없을 것 같아요. 얼만큼 금전적 성공을 하더라도 결코 그 금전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는 없는 것 같아요.
네.
그럼 약간 좀 자, 자유로워지셨어요?
약간이 아니라 엄청 자유로우셨죠.
아, 그, 그러니까 뭐 그냥 처음에는 그랬다고 하니까,
네.
음,
아니, 그, 아니 그러니까 그런 생각으로부터 자, 본인이.
처음에는 오히려 네거티브한 게 더 많았어요.
네. 음.
이제 사업가였을 때는 꿈을 꾸잖아요.
음, 맞아, 맞아.
내가 나는 손정의가 될 거야. 난 스티브 잡스가 될 거야. 난 빌 게이츠가 될 거야. 라는, 마치 초등학생 때는 대학교는 서울대밖에 없는 줄 알고 살다가 중학생이 되니까 서영고란 게 있고 고등학생이 되니까 인서울만 해도 좋아.
음.
고삼이 되면 대학만 갔어도 좋겠어. 막 그런 게 보이는 것처럼 이제 나는 막 내가 사업을 할 때는 손정의를 꿈꾸면서 스티브 잡스를 꿈꾸면서 했는데 결국 성적표를 받았잖아요. 그리고 현실적으로 느끼잖아요. 나는 그 사람들이 될 수 없어. 그 사람들이 내 나이 또래 했던 거를 나는 전혀 이루지 못했어. 그거에 대한 더 냉혹한 성적표를 받았다는 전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
어.
그래서 처음에는 그렇게 포지티브하지 않았어요. 근데 지금은 그냥 그것조차도 내가 그 사람과 나를 비교하는 내 뭔가 과정이었구나라는 걸 하고 그거를 극복하고 내 스스로 자신감을 갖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어요.
음.
오히려 그래서 저는 그런 엑시트를 했는 순간에서 일정 순간은 더 피하고 싶었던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아요.
음.
여행도 그런 과정에서 있었던 것 같고.
음. 말씀하신 것처럼 인생이 그렇게 쉽게 바뀌지 않아요. <laughs> 그래서 우리 그런 얘기 하잖아요. 진짜 부자는 태어났을 때부터 부자가 진짜 부자라고.
음,
그러니까 펑펑 쓰는 집에서 태어나서 펑펑 쓰는 게 몸에 배어있지 않은 저희는 쿠폰 모으고 있고요. 아직도. <laughs> 뭐, 뭐 현금 영수증 만들고 있고 이게 몸에 배있기 때문에 안 하면 되게 기분이 안 좋아.
맞습니다. 네. 네. 네.
내가 아무리 동그라미가 많아도.
음, 맞습니다.
근데 이런 건 있는 것 같아요. 우리가 아예 이거를 내 경제력으로는 할 수 없어라는 일을 할 수 있게 돼요.
음.
그게 그냥 뭐 집 사고 땅 사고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저 같은 경우는 투자를 할 수 있게 된 거죠. 예를 들면 내가 어느 스타트업에 엔젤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, 자, 제가 엔젤 투자하겠습니다. 십오만 원. 이런 거 못 하잖아요.
음.
<laughs> 기본적으로 내가 투자자로서의 예의를 갖추기 위한 최소한의 금액이라는 건 있는데, 그리고 그건 해가 다르게 올라가, 올라가고 있고, 내가 정말 이 회사 투자하고 싶다는 회사를 발견했을 때, 아, 이 돈 가져가서 시, 실패해도 한번 해보세요 할 수 있는, 그건 약간 경제적인 자유랑 다른 것 같아요.
음.
아마 지금 뭐 비슷한 경험 하시고 계실 텐데, 근데 이제 그 관점으로 들어가면 우리가 엑시트를 해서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그 돈이 큰 게 아니에요. 스타트업 펀드 하나 되게 작은 게 몇백억이잖아요.
그쵸. 음.
근데 내 개인이 사실은 그 중에 투자 재원으로 몇백억을 돌리기는 되게 어려운 거죠. 그래서 뭐 비슷한 얘기지만 깨닫게 돼요. 내가 많은 돈을 벌었다, 벌었다고 하는데 이게 생활인으로서는 꽤 많은 돈인 게 맞는데, 정말 내가 이걸 내가 다 하고 싶어라고 생각한다면 그렇게 큰 돈이 아닐 수도 있겠구나, 이런 생각하게 되고, 이게 되게 신기한 건데 돈을 조금 벌잖아요. 그러면 진짜 돈 많이 번 분들이 보여요.
어.
옛날에는 그러니까 계단을 생각해 보면은 계단 밑에서는
네.
네.
한 열 개 계단 위밖에 안 보이잖아. 근데 열 개 올라왔어. 그럼 저 위에 백 개가 보이는 거야. 그리고 알게 돼요. 아, 내가 어우 뭐, 뭐 어떻게 저런 사업을 해, 이렇게 무시했던 분들이 돈이 진짜 많구나.
나는 스타트업으로 돈을 버는 게 제일 빨리 돈을 많이 버는 방법이라고 생각했는데 부동산 투자, 자영업 이런 걸로 수백억 수천억 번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.
네.
겸손해지는 거죠. 음. 오히려 아 그냥 나는 그럼 현타가 와요. 난 되게 잘난 척 했는데 우리 회사 인텔에 팔린 게 일면에 나왔는데 신문에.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저는 내가 누군지 생각 되게 많이 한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류중희라는 사람은 뭔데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음. <laughs> 내가 죽기 전에 사람들이 날 알아줬으면 좋겠고 그래서 유튜브를 해야지. 아, 이게 아니라 되게 오리지널한 사람이 돼야 되겠다.
음. 음.
우리가 돈 많은 사람을 기억하는 게 아니더라고요. 음. 우리는 오리지널한 사람을 기억해요.
네.
이거는 류중희밖에 못하는 일이었어. 이거를 하는 게 더 쾌감이 있는 거지. 음. 이 사람이 전 세계에서 일 등으로 돈이 많아. 그걸로 기억하지 않는다.
음.
그래서 더 좀 오리지널해지려고 노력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오히려 엑싯으로 번 돈은 다 스타트업 생태계에 써야 된다고 생각했어요.
음.
우리 그런 얘기 하잖아요. 복권으로 산 돈은 다 복권으로 사야 된다고. 복권으로 번 돈은. 야, 내가 이, 이 정도 엑시트한 걸로 이렇게 투자해도 되나 할 정도로 되게 aggressive하게 투자했거든.
네.
그냥 이러다가 정말 통장 잔고 빵 되겠네 할 정도로 되게 aggressive하게. 그중에 하나는 퓨처플레이를 만든 거고. 음. 제가 심지어는 그 당시에 막 작은 펀드들이 되게 많이 생겨났는데, 그러니까 본엔젤스에도 펀드 두 개 출자하고, 그 다음에 패스트트랙 아시아도 투자하고, 그냥 제 돈을 받아주는 데는 다 넣었어요. 왜냐면 저도 공부를 해야 되니까.
음.
근데 제가 수업료를 안 내고 공부할 수 없으니까 다 투자하고, 그리고 스타트업들도 다 투자하고. 근데 음. 역설적으로 엑싯에서 번 돈보다 투자로 번 돈이 지금 훨씬 더 많아요. 아, 스타트업 업계는 이런 곳이구나. 그냥 내가 망할 각오하고 팍팍 써줘야 오히려 더 많은 게 돌아오는구나. 왜냐면 음. 그렇게까지 돈을 쓸 사람이 사실은 아직 많, 많지 않고 업계를 모르니까. 그러니까 형님 번 돈 다 날릴 각오 하시고 다 전탄 발사하세요.
네. 네, 명심하겠습니다.
네, 네, 저랑 같이 하시죠. 네,
명심하겠습니다. 네.
엑싯 관련해서 배틀그라운드 만드신 걸로 유명한 장병규 대표님 같이 토크를 한 일 년 반 전에 진행을 했었는데 엑싯에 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엑싯을 하고 이제 본인도 이제 돈이 생기지만 이제 같이 스톡 옵션이 있던 분들도 이제 꽤 큰 이제 돈이 생기면서 장병규 대표님의 말은 육십억 정도의 이상이 딱 꽂혔을 때 보통 사람들이 자기가 몰랐던 자기와 마주하게 되더라라는 음.
네, 음. 맞아요. 음,
이 말씀을 하셨어요. 자기가 볼 때는 이제 사람마다 다르지만 한 육십억 정도가 보통 사람들이 느끼는 경제적 자유의 좀 생활인으로서의 그런 선인 것 같다라고 하면서 어떤 사람은 그 돈을 갖고 이제 사업을 하고 어떤 사람은 그 돈을 갖고도 그냥 회사 출근해서 개발하는 게 너무 좋아서 개발하고 어떤 사람은 게임하는 게 너무 좋아서 그냥 방구석에서 게임하는데 그, 그렇게 즐겁게 한다고 그 엑싯으로 알게 된다 그런 게 있을까요?
맞아요. 네, 네, 네. 그런 분도 있어요, 진짜로. 네, 네.
아, 나 이런 사람이었구나.
아,
저는 originality가 사업가구나 라는 거를 확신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제는 선택권이 생겼으니까.
음.
음,
그 전에는 선택권이 없었으니까.
즉 뭐 지구에서 우주라는 뭐 무한한 공간을 상상하면서 우주선을 날렸는데 어쨌든 우주로 날아가고 나면 음. 그다음부터는 지구로 돌아올 수도 있고 달로 갈 수도 있고 화성으로도 갈 수 있는데 나와서 봤더니 내가 가고 싶었던 곳은 지구야.
음.
음. 다시 들어가는 거죠. 네.
네.
아직은 제가 결과로 만든 게 없으니까 내 인생이 앞으로 어떻게 될 거야 라고는 확신할 수 없지만 아마 저는 그런 삶을 살 것 같아요.
혹시 뭐 그런 거 있을까요? 야놀자 엑싯이 육백억 있잖아요. 이제 그거보다 훨씬 큰 뭐 금액 단위의 꿈을 꾸겠다라든지 다음번에 사업가로 나아갈 때 나의 꿈이나 어떤 미치고 싶은 임팩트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아 그래도 아 이번 사업에서는 내가 이런 비즈니스 아니면 이런 이렇게 뭐 기억이 되고 싶거나 영향을 남기고 싶다 이런 게 있을까요?
음. 제가 다음에 하고 싶은 사업은 사람들 간에 만나는 방식을 좀 재정의하고 싶어요.
음.
네.
음.
어떤 형태로든 좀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음. 만나는 방식이 제일 대표적인 예가 저는 뭐 에스엔에스라고 생각을 하고 어, 그런 형태가 또 새로운 generation이 계속 생길 거고 음.
음.
그게 점점 마이크로화 될 거라고 생각해요. 에스엔에스도 제일 대표적인 건 페이스북, 인스타그램이지만 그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마이크로화 돼서 같은 주제를 가진 사람들이 모이는 서비스, 그게 뭔가 서비스가 될 수도 있고 플랫폼이 될 수도 있고 커뮤니티가 될 수도 있고, 근데 그게 극단적으로 마이크로화 될 거라고 저는
음.
음.
생각을 하고 그 극단적인 커뮤니케이션 툴을 커버하는 백단을 잡는 거를 한다면 그야말로 진짜 큰 비즈니스가 되지 않을까라고
음.
음.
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
결핍이 창조를 만듭니다.
네.
제가 보니까는 대표님이 외로우셔.
<laughs>
아까 계속 이거 시작하기 전에 그 얘기 하셨어요. 유튜버 얘기를 하셨거든.
네. 극단적으로 마이크로한 커뮤니티가 인연이 필요해.
그러니까 사람을 만나고 싶고 유튜브를 하고 싶고 지금은 아예 내가 그런 플랫폼을 만들고 싶다.
네.
연애를 하셔야 됩니다. 아니 내가 한 사람도 못 만나면서 여러 사람 만드는 플랫폼을 만들 수 있겠습니까?
이게 반복되는 거예요.
여러분 기다리고 있어요.
호텔 예약이 불편해서 <laughs> 호텔 앱을 만들고, 네.
네. 네. 형님은 지금 연애를 하다가 호텔 예약이 불편해서
네.
이제 만남이 어려우니까 이제 만남을 만들려고 그래.
창업을 했는데 동생은 엑싯을 했는데 아직 여자친구가 없고.
아, 정말 공감이 많이 되는 게 결국 내가 어떤 아이템을 선택할 때 그 배경은 나 자신이거든요.
음.
네. 네.
제가 요즘 푸드테크에 투자를 엄청 하고 있어요.
<laughs> 어.
저탄고지 훌륭합니다. 제가 일 년 반 동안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푸드테크 너무 투자하고 싶어요.
그런 건강식. 음.
엑시트 이후에 발견한 쭝이의 originality.
네. 아, 쭝이. <laughs> 제가 그렇게 귀여워요?
<laughs> 아, 자, 자주 보다 보니 그게 있어요.
아, 네. 물론 전 귀여워요.
네.
하지만 아버지, 어머니께서 사업을 작게라도 하셨다고 그러셨잖아요.
네.
사촌도 그렇고. 와, 이 진짜 핏줄에 회귀되는 거는 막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.
음.
저희 아버지께서 국어 선생님이시고 지금은 시인이세요. 저도 훈장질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말하는 걸 너무 좋아해. 그러다 보니까는 투자하는 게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초기에 투자해서 어울렁더울렁 하면서 제가 그랬잖아요. 저는 되게 개업 주방장 스타일이라고. 음. 자, 달려가자고. 할 수 있어 임마. 뭐 약간 이런 거를 되게 잘하는 사람인데 할 수 있어를 한 다음에 회사가 어느 정도까지 올라오면은 이제는 날아가야죠. 그러니까 저는 일단 로켓이라고 해야 되나? 제일 밑에 있는 거 있잖아요.
네.
음.
추진체 같은 거예요.
음.
예, 그게 나한테도 맞구나. 그러니까 저는 퓨처플레이도 스타트업이라고 생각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새로 사업을 시작했다고 생각하지만 음.
음.
제 사업은 여러 사업하는 분들을 도와주는 게 제 사업이었구나라는 걸 알게 됐고 지금 되게 즐겁게 하고 있어요.
음.
예.
음.
근데 그것도 경제적인 규모 있는 엑싯을 했기 때문에 그걸로 투자하다 보니까 알게 된 제 재능이었던 것도 있고요.
음.
그다음에 아까도 얘기했던 장병규 선배님이 네. 첫눈을 딱 엠 앤 에이 하시고 바로 본엔젤스 만드셨거든요. 그래, 엑싯을 하면 투자는 당연히 해야지. 약간 세뇌가 됐어요.
음.
뭐 저 형이 되게 훌륭한 형인데 나도 똑같이 해야지. 그런 것도 있었고. 그래서 여러 가지 자극 중에서 내가 이런 걸 좋아하고 잘하는 사람이었구나. 이걸 알게 된 것 같아요.
음. 혹시 그런 거 있을까요? 이제 돈에 대한 개념이 바뀌었다. 인식이나.
그거 많이 바뀌었죠.
네. 이-
바뀌셨어요?
엄청 바뀌었죠. 예전에는 생존의 도구고 생색의 도구고 소통의 도구였다면 지금은 영향력인 거예요.
음. 음.
그렇죠.
네. 그러니까 특정 단계를 넘어서면 그런 내 라이프 사이클 안에서의 영향은 크게 없어요. 즉 내가 뭐 아주 고급스러운 음식을 사 먹지 않는 이상 의식주에 관련된 습관은 그대로 가거든요.
음. 음. 음.
네, 근데 그거 자체가 변하진 않는데 이 사회에서 쓸 수 있는 힘이랄까?
음.
영향력이랄까? 이런 게 돈에 비례한다는 거를 깨닫게 된 것 같아요.
아, 이게 뭔가 이게 문명의 발전 이런 것 같아요. 예전에 뭐 돌도끼, 뭐 조개 껍데기 이런 거였는데 이제 <laughs> 이제 이제 뭐 문자가 되고.
야, 뭐 돈이 없으면 돌도끼야? 아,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예.
<laughs>
어, 맞는 말이죠. 이런 생각도 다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부자는 진짜 많다. 예를 들면 투자만 놓고 봐도 정말 투자자들도 많고 돈이 많은 뭐 펀드가 큰 투자 회사들도 되게 많아요. 내가 돈이 생겼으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권력을 발휘할 수 있는 도구는 생겼는데 이게 실제로 영향력을 발휘하려면 돈 플러스 알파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게 아까 제가 말한 originality일 수도 있고 진심일 수도 있고, 그래서 그런 걸 지금도 되게 많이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. 무기가 하나 주어진 거죠. 뭐 칼이 하나 나, 나한테 주어진 거예요. 내가 원하는 일을 하려면 검술도 배워야 되는 거죠. 좋은 사람들한테 적절한 타이밍에 좋은 돈이 주어지면 그 사람도 더 성장하고 이 돈도 좀 더 좋은 쪽에 쓰여질 수도 있겠구나.
음.
그래서 특히 이런 창업가들이 더 많이 성공하고 부자가 되고 그걸로 다시 또 재투자를 하고 하고 싶은 새로운 볼드한 미친 비즈니스를 하고 이게 진짜 선순환이 아닐까 이런 생각들이 들어요.
음.